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신비로운 길이 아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인격의 문제다. 우리가 일을 할 때는 능력이 필요할 수 있다. 기드온이 블레셋 사람 300명을 섬멸할 때는 능력이 필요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칠 때는 능력이 필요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를 낳는 데는 능력이 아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재생산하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확실하게, 진실하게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사실대로 따르지 않으면 아들을 낳을 수 없다. 그것은 종교적인 신비에 의해서 그리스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이다. 룻기는 사사시대 속에 있다. 사사시대 속에서 룻이 나왔다. 하나님은 사사의 길에 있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룻을 필요로 했다. 많은 능력의 역사가 있었지만 알맹이만 뽑아서 사무엘서로 연결된다. 룻이 보아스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아들이 다윗 왕을 낳았다. 사무엘서는 다윗 왕에 대한 기록이다. 많은 사사들이 있었지만 죽정이는 버리고 룻만 뽑아가는 셈이다. 주님이 우리를 어떤 노선 안으로 부르시는가? 세상은 사사시대라 한다면 교회는 바로 이 세상 속에서 룻의 노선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룻을 통해서 아들을 낳아야 되는 것처럼 교회도 아들을 낳기 위해 있는 것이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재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 외의 다른 일들은 세상이 한다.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것은 사사 안에서 부름받은 것이 아니고 룻 안에서 부름받은 것이다. 그리스도의 집안, 그리스도의 계보는 왕가의 계보와 같다. 나라에는 장군도 있고 신하도 있고 백성도 있지만 나라의 중심은 왕가다. 임금과 왕비가 아들을 낳는 데서 왕가의 혈통이 이어져 간다. 교회는 아버지와 아들, 남편과 아내로 된 왕가와 같다.
교회가 세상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세상은 세상이다. 장군도 있고 변방도 있고 총리도 있다. 요즘은 그런 것들이 교회가 되어버린 것 같지만 그런 것들과 교회는 다르다. 교회는 왕비와 같을 뿐이다. 왕비는 아무 능력이 없지만 단지 왕자를 낳는다. 왕비가 칼을 쓸 줄 아는가, 활을 쏠 줄 아는가, 아무것도 못한다. 오직 한 가지, 아기 낳는 것밖에 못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나라의 영의정이 아무리 높아도 왕비와 차원이 다르다. 왕비는 칼을 가진 자보다도 더 필요하고 붓을 가진 자보다도 더 필요하다. 절대로 없으면 안 되는 자리다. 교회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고 지체의 각 부분이다. 교회는 세상 일을 하는 곳이 아니라 아들을 낳는 곳이다. 그리스도를 재생산하는 곳이다. 그리스도를 재생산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필요한가? 룻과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가난한 사람이 필요하다. 보아스에게는 룻이 필요했듯이 하나님에게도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일하기 위해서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필요할 수 있다. 장군의 역할을 맡기려면 힘센 사람을 뽑아야 한다. 힘없는 사람은 칼도 감당치 못할 것이다. 관운장의 칼, 청룡원 월도를 마른 사람에게 맡기면 휘두르기는커녕 80근이나 되는 칼의 무게에 눌려서 꼼짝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칼을 맡기려면 구척 장신을 찾아야 한다. 그런데 아들을 낳기 위해서는, 자기의 가계를 잇기 위해서는 여자가 필요하다. 교회는 집과 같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거기서 그리스도가 재생산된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를 재생산하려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룻으로 나오미로 부름받기를 원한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대문 밖에서 서성거리고 길 어귀에서 서성거렸습니다. 무엇을 해야 좋을지를 몰랐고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외롭게 방황했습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중심 노선 안으로 부르셨습니다.
룻이 당신의 경륜 안으로 들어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베들레헴으로 당신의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람 안으로 이끌어내는 노선 안으로, 그리스도를 생산하는 노선 안으로, 그리고 또다시 그리스도를 모든 인류 안으로 공급하는 노선 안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산제사로 주님 앞에 드려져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땅으로 내려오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기를 원하고 인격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인격으로 하나님이 표현되기를 원하고 다시 공급되는 일에 우리 자신으로 쓰이기를 원합니다. 사사들의 시대에서 룻을 부르신 하나님, 생명의 줄을 잇기 위해서 가난한 한 여자를 부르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 길이 지켜지기를 원하고 우리를 통해서 그 길에서 생산되기를 원하고 그 길에서 우리가 다시 공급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